작업을 마친 후 마시는 커피 한 잔. 이 집이 부부에게 준 최고의 선물입니다.
저희만의 카페입니다. <laughs> 갤러리 카페? 네, 맞습니다.
고품격인데? 갤러리 카페?
근데 이제 여기 카페를 위해서 제 그림들이 디스플레이 된 거예요.
희생한 거야?
<laughs>
남편의 그림이 있는 갤러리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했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꿈을 이룬 거예요.
꿈의 공간이죠. 보세요. 딸기 꿈들. <laughs>
그날 오후, 이 집 천방지축 막내 강아지에게는 마당이 지상낙원 천국입니다. 사실 마당은 아내 혜경 씨만의 또 다른 작품 공간이지요.
잡초 뽑는 거예요?
네, 잡초. 지금 조금씩 뽑아놔야지 좀 덜 자라거든요, 잡초가. 이건 겨울을 이긴 풀들이에요. 금세 많이 뽑았죠?
진짜 곳곳에 엄청 숨어있네요.
네. 풀이 많아요.
내가 아까 이런 거 다 뽑아줄까?
아, 꽃이거든요?
아, 꽃이래요.
<laughs> 네, 이거 꽃이었거든요.
<laughs> 이거, 이거 뽑으면 큰일 나요. 여기 많이 나왔네.
아, 꽃이거든요.
아.
아, 근데 아시는데 모르시는 척하는 것 같은데?
큰일 날 소리 하시네.
아니, 근데 진짜 비슷한 게 많아요. 그리고, 어, 풀도 예쁜 거는 뽑으면 혼나요.
<laughs> 꽃이 피는 게 있거든요, 가끔. 요거는 범의 꼬리고요. 이건 토풀. 이게 톱 모양이라 그래서 토풀이고요. 얘는 수국. 수국이 이제 이렇게 날 거고, 얘는 이제 붓꽃 아이리스. 마당을 꾸미고 싶어서 왔기 때문에 다 하나하나 소중해요. 지금 풀 빼고는 지금 이제 다 이렇게 나는 것들은 다 꽃이거든요. 지금은 그렇게 보이지 않아도 이제 몇 달만 지나도 이제 꽃동산이 될 거예요, 저희 마당이.
곧 눈부신 계절이 그녀의 마당을 가득 채우겠지요. 긴 겨울을 인내해준 작은 씨앗들이 혜경 씨는 참 고맙습니다. 오늘 저녁에는 올봄 야심차게 장만한 솥뚜껑 시연이 있겠습니다.
이야, 이거, 이거 고기, 고기 뭐예요?
대단하죠? 이거 토마호크예요. 요새 유행이잖아요, 이 토마호크라는 고기가.
산적들이 이렇게 먹는 거 아니에요?
그쵸? 이렇게, 이렇게 뜯는 거.
도끼 모양의 압도적 비주얼로 시선을 강탈하는 토마호크 스테이크. 일반 스테이크 대비 두께가 두 배나 되니 풍미도 단연 곱절이겠죠.
와우.
감탄을 절로 부르는 이 소리.
꺼내봅시다.
음!
와, 잘 익었네.
산만한 스테이크, 맛의 완성에는 솥뚜껑이 한몫 단단히 기여한 것 같습니다.
짠! 잘 먹겠습니다.
짠. 음.
네? <laughs>
육즙이 딱 터지네.
육즙이.
응.
겉은 살짝 바삭거리고 안은 촉촉하고 겉바속촉.
음. 음.
음.
아들 입맛에도 합격입니다.
찍어서. 음.
뜯어! <laughs>
음.
이거 비싸.
아무래도 미처 몰랐던 남편의 숨은 전생을 본 것만 같습니다.
너무 잘 어울리는 거 아니야? <laughs> 너무 잘 어울려.
음.
산적. 전생에 산적이었나 봐.
나 먹방 할까, 먹방?
어, 그래, 먹방하자.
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저녁 가든 파티의 하이라이트.
여보세요.
기타리스트의 꿈을 키워가는 아들 동욱군의 연주가 이어집니다.
어둠은 늘 그렇게 벌써 깔려있어. 창문을 두드리는 달빛에. 이런 운치 있는 마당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또 가목, 가족도 더 화목해지고 아들 기타 쳐주고 우리 노래 부르고 뭐 이런 게 행복 아니겠습니까?
그 집 마당이 벌써 그립습니다.
면은 못 뽑지만은 흙 맛집입니다. 얘가 과연 어떻게 변신할 것인지 궁금하잖아요. 설레이고.
또 나왔다. 또 나왔다. 버섯 나왔다, 버섯.
와.
남들 안 하는 거 한다라는 뭐 그런 좀 그 만족감, 즐거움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